안녕하세요, 진컴퓨터입니다. 이 노트북은 레노버 제품이고요. 아이디어패드Gaming3 15ARH7 노트북인데 지금처럼 액정이 파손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것도 이제 액정 교체해서 마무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델은 뒤에 있는 고정나사 다 풀어주시고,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 덮개에도 고정나사 두 개가 있어요. 일단은 배터리부터 탈거하고요. 자, 배터리 탈거하고 이제 액정을 교체 작업을 해야겠죠. 자, 얘네들도 잘 떼야 돼요. 얘도 양면 테이프로 붙어져 있네. 자, 양면 테이프 붙어져 있는 애들은 드라이기로 좀 열을 가해서 좀 쉽게 탈거를 해야 됩니다. 드라이기로 열을 전체적으로 가해 준 다음에 탈거를 하면 돼요. 여기 밑에 있는 얘부터, 여기 클러치 있는데 이 클러치 먼저 벗겨야 되네. 얘는 클러치를 벗겨야 되는구나. 자, 이 클러치. 자, 이 모델은 밑에 있는 클러치 부분을 먼저 벗겨야 되네요. 클러치 벗기면 여기 밑에 보면 고정나사가 두 개가 더 있습니다. 고정나사 두 개 풀어줘야만이 베젤이 오픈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여기도 고정나사 두 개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하면은 쉽게 베젤이 탈거가 되고, 자, 여기 보면 여기 양면 테이프거든요. 양면 테이프. 자, 여기는 양면을 쭉 당겨서, 자, 이제 새 액정으로 교체해서, 네, 커넥터 잘 꼭 눌러서 잘 껴주시고요. 자, 요게 꽂혀 있는 게 잘못 꽂혀 있어도 색상이 이상하거나 액정이 막 떨려요. 그러니까 요거 잘 연결하십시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양면 테이프가 손상된 게 전혀 없는 거라서 기존 양면 테이프를 그대로 제가 재활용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액정이 정상적으로 지금 교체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베젤 덮이고 이제 마무리 작업하면 됩니다. 자, 이제 베젤을 씌웠으면 밑에 있는 고정나사 두 개 채워주고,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클러치도 이제 잘 끼워주면 되고요. 자, 지금 제가 16기가짜리 재고가 없네요. 다 썼나 보네요, 램을. 아무튼 요것도 아마 메모리는 16기가까지 확장은 될 거예요. 그러니까 램 16기가로 해서 총 32기가 확장하실 분들은 그냥 확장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배터리 꽂고 이제 마무리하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따라하면 어렵지 않게 액정을 교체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밤. 아니다. 여기에 보면 M.SSD가 하나 더 있네. M. 슬롯은 두 개입니다. 240 하나, 280 하나. 저장장치 두 개 들어가네요.